어머, 핸드폰 요금이 나왔네. 뭐, 30만 원? 청구서를 보니까 소액결제 30만 원이 나와 있는데 도대체 이 요금은 뭐예요? 네, 고객님. 요금 내역을 확인해보니 스마트폰에서 무료 앱을 다운받으시고 게임을 하시다가 앱 내에서 유료 결제를 하셔서 요금이 청구되셨습니다. 에? 유료 결제를 했다고요? 네. 고객님의 스마트폰에서 게임은 무료로 다운을 받으셨는데 게임 중 좀 더 재미있게 하기 위해 아이템을 구입하면서 유료 결제를 하시게 되어 요금이 청구되신 것 같습니다. 아니, 무슨 결제가 부모 동의도 없이 되는 거야?
여러분은 어떤가요? 방금 보신 상황은 애플리케이션 내의 결제 방식인 인앱 결제로 피해가 발생한 경우입니다. 오픈마켓을 통한 수많은 피해 중에서 미성년자의 인앱결제 피해가 가장 많다고 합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 자료에 의하면 2012년 한 해 동안 접수된 콘텐츠 분쟁 조정 신청 사건 중 미성년자의 인앱결제로 인한 환불 신청이 41.7%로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인앱결제 피해가 이렇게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게임 다운로드는 무료지만 게임 속 별도 아이템이 유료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터치 몇 번만으로도 쉽게 결제가 이루어져 게임에 열중한 아이들이 아무 생각 없이 아이템 결제 버튼을 누르다가 거금이 청구되는 일이 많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한 마땅한 구제 방법이 없어 최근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렇다면 인앱 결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앱마켓에서 비밀번호 잠금 설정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애플 사용자는 설정의 일반 차단 화면에서 응용 프로그램 내 구입을 활성화하고 암호 필요를 즉시로 설정하시면 되며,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각 오픈마켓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오픈마켓의 환경 설정에서 비밀번호 잠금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비밀번호 잠금 설정을 하면 본인의 실수로 결제 버튼을 잘못 눌러 과금되는 것을 방지하고 다른 사람이 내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는 것을 차단할 수 있으니 꼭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잠금 설정을 하지 않았다면 인앱 결제 시 오픈마켓별로 상품명과 결제 금액, 사용 기간 등에 대한 안내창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결제를 위해서 일회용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하는데요. 스마트폰을 들고 있다면 누구나 입력하여 쉽게 결제할 수 있기 때문에 꼭 비밀번호 잠금 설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인앱 결제가 발생하는 애플리케이션의 경우 내부 결제 기능이 있다는 안내 문구가 있는데요. 꼼꼼히 읽어보시고 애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하셔야 합니다. 또 과금 알림 문자 및 이메일 확인을 생활화한다면 무분별한 과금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대부분의 인앱결제 피해는 어린 자녀들의 결제에 대한 인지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건전한 모바일 컨텐츠 사용을 위해 부모님과 함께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교육을 받는 것이 필요하며 자녀폰의 경우 자녀 명의로 가입하면 청소년 요금제 등의 보호를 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알고 미연에 방지하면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인앱 결제에 대한 정확한 인식과 예방으로 즐겁고 안전한 모바일 생활을 즐기시기 바랍니다.